아무것도 하기 싫고 삶이 무료하게 느껴지신다면 이 기분을 느끼기 직전까지 SNS를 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호텔 오마카세 명품, 해외여행으로 도배되어 있는 바보 상자에 빠져 있다가 휴대폰을 끄는 순간 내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. 네, 맞아요. 이게 현실이에요. 현실을 바꿀 수 있는 건 이 시간들을 이용해서 자기 개발하는 것 뿐입니다. 휴대폰을 안 하게 되면 주변을 보게 됩니다. 평소엔 보지 못했던 풍경들이나 계절의 변화를 디테일하게 느낄 수가 있죠. 날아가는 낙엽이 보이고 흩날리는 홀씨나 생물들의 움직임을 세세히 관찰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숨소리나 내 감정에 집중하게 됩니다. 운동으로 따지면 조깅을 했을 때 유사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SNS를 안 하잖아요. 그만큼 여유 시간이 늘어납니다. 온전히 그 시간을 내 의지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. 쇼폼 하나 볼 시간에 커피 한 잔 내려 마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커피를 내리는 과정에서 고요함을 느끼고 순간에 집중하게 되죠. 쉽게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는 행위가 되기도 합니다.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휴대폰을 하지 않는 시간을 굉장히 견디기 힘들어하고 무료해합니다. 멍한 기분과 뭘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죠. 이 순간이 내가 과거에 좋아했던 것들, 앞으로 해보고 싶어 했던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세상은 SNS를 시간 때우기 용으로 보는 사람들과 그들에 의해 돈을 버는 사람들로 나뉩니다. 포트폴리오 기록용으로 SNS를 한다면 저는 적극 찬성을 하겠습니다. 이것들을 통해서 우연한 기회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거창한 것이 아니라 소소한 경험들을 해본 사람들이 무료한 일상을 쉽게 극복하는 편입니다. 예를 들면 산책을 좋아하고 좋아하는 카페에서 책을 읽고 노트북으로 글을 쓰고 큰 준비 과정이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죠. 보통은 준비 과정에서 지치거나 시작하기도 전에 지레 귀찮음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과정들이 단순하고 옷을 입고 신발만 신으면 나가서 할 수 있는 소소한 것들을 내 주변에 많이 세팅해 놓으시면 일상의 활력이 될 뿐만 아니라 기분을 환기시키는 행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살아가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야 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. 그 순간을 외롭지 않게 생산적으로 보내야 하는 건 피할 수 없는 숙명이죠. 나이가 들수록 하고자 하는 의욕이 사라집니다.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젊었을 때의 많은 경험들입니다. 경험이 자산이라는 말은 젊었을 때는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해주고 노년이 되었을 땐 무료한 일상의 활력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도 SNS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시다면 앞으로도 영영 벗어나지 못하거나 한 번에 끊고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거나 둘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저는 앞으로도 끊지 못할 것 같아요.